회사 나와서 전업 스트리머로 전향을 밝혔다. 왜냐? 사실 이때 취직을 할 때도 연봉 계약을 하잖아, 님들. 연봉 계약을 하는데 그 사장님이 말씀하시는 연봉보다 제 유튜브가 수익이 더 높았어요. 한 1.5배? 유튜브 수익이 1.5배가 더 나오는데 굳이 취직을 한 거야. 굳이. 굳이 취직함. 그래가지고 아, 나는 게임 개발자에 대한 꿈도 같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내가 옛날에 유튜브에 별 뜻이 없었죠. 왜냐면 나의 잉여물의 부산물이라고 생각했고 용돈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항상 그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했어요. 항상. 지금도 근데 없진 않아. 항상 방송은 항상 하루살이 같은 느낌이다. 그 정도는 아니긴 한데 요즘은. 그 당시엔 더 심했어요. 이걸로 평생 먹고 살 수 없다. 그런 생각이 있었어 그냥. 그 당시에. 좀 셌어. 용돈이 월급보다 컸다니까 진짜? 그래가지고 그때 좀 그 생각이 커가지고 이게 일단 이 차이가 커요. 자, 방송은 기술이 생기지 않아. 사실 지금도 그 생각은 똑같아요. 기술이 생기지 않아. 게임 잘해지는 거 의미 없잖아요. 내가 뭐 프로게이머도 아니고. 그리고 또 내가 뭔가 막 이렇게 말하는 기술이 생겨도 강연을 다닐 것도 아니고, 그죠? 물론 강연을 다닐 수도 있겠지만 수도잖아요, 그거는. 그래서 항상 저는 좀 비관적인 사람이라 그래서 약간 더 조금 비관적이게. 사실 그 게임 기획도 기술이 안 될 수도 있긴 해. 그치만 이것보단 기술이 된다고 생각했고 그때 당시에. 그 당시에는 내가 방송을 재밌게 보여주고 그래도 말하는 기술밖에 없을 뿐이지 그게 막 뭐가 막 되는 건 아니었단 말이야, 그 당시에. 그래서 게임 개발자가 됐던 거예요. 그래서. 왜냐면 기술을 쌓으면서 방송을 하면 더 마음의 여유가 생기니까. 그렇잖아요, 아무래도. 기획을 하면서 내가 만든 기획서들이 자료로 남고 포트폴리오가 남을 때 그때 방송을 하면 더 여유가 생기고 막 여기에 목매고 그러지 않아도 되니까 약간 여유로이 해도 되니까 마음 편하게. 그리고 제가 애초에 방송을 시작했던 이유도 2014년에 취직을 해가지고 게임회사 다니면서 레이싱 게임 만들면서 그러면서 이거를 같이 하니까 뭔가 방송이 취미였고 재밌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랬던 건데 제가 회사를 나오면서 여기에 이렇게 써있잖아. 방송인이라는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아니에요. 사실은 다른 이유 없이 방송인이라는 목표가 있었던 게 아니라 이때 당시에 내 목표는 그거였어. 방송을 좀 어느 정도 적정선을 띄운 다음에 그 띄운 거를 합쳐다가 나중에 게임 개발을 하면서 방송을 할 수 있게 그런 새로운 길을 만들고 싶었어. 약간 자기 일이 있고 자기의 그런 기술직이 있는데 유튜브를 겸업으로 하는 느낌으로 하면은 약간 안정적이겠다. 망하더라도 먹을 길은 있겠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근데 지금 다 망했어요. <laughs> 지금 그런 꿈들은 다 망하고 지금은 무슨 포부가 있냐면 글쎄 모르겠어요. 일단은 사실 진짜 모르겠어요. 지금은 별 생각이 없습니다. 오히려 옛날이 더 포부가 많았던 것 같아요. 요즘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냥 잘하자 이런 느낌인 것 같아. 잘하자. 조금이라도 오래 하자. 조금이라도 방송 오래 하자.